안녕하세요. 박영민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실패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이유는 단순히 시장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대부분은 욕심이 이성을 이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이익에도 감사하지만 어느 순간 더 큰 수익을 바라며 위험을 감당할 준비 없이 뛰어듭니다. 검증되지 않은 종목에 올인하고 시장의 소문에 흔들리고 누군가가 지금 놓치면 기회 없다고 말하면 준비되지 않은 채 따라갑니다. 그때부터 자산은 불어나기는커녕 서서히 무너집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투자를 시작합니다. 기업을 분석하지 않고 ETF와 개별주 차이도 모른 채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심리로 들어갑니다. 투자는 실력이 아니라 운이라고 생각하고 올라가는 시장에 탑승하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이런 착각이 쌓일수록 리스크 관리가 무너지고 결국 공격적인 매매를 하다가 더 큰 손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투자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계획의 부재입니다. 언제 사고 언제 팔 것인지, 손실을 어느 선에서 끊을 것인지 정하지 않습니다. 장기 투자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단기 변동에 심하게 흔들립니다. 하락이 시작되면 공포에 팔고 상승이 시작되면 조급하게 따라 사며 결국 시장의 파도에 휩쓸리며 삶의 터전까지 무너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투자는 단순히 계좌의 수익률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의 경제, 마음의 평안, 삶의 안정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투자는 결국 삶 전체를 흔들어 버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지혜롭게 투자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욕심을 줄이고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시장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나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월급의 일정 부분만 투자한다. 빚을 내서 투자하지 않는다. 한 종목에 몰빵하지 않는다. 이런 기본적인 원칙만 지켜도 큰 위기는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장기적으로 검증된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지혜로운 길입니다. 시장은 단기적으로 요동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가치와 경제의 성장에 따라 움직입니다. S&P 500이나 나스닥 100 같은 인덱스 ETF는 수십 년 동안 경제 성장의 결실을 담아왔고 개별 종목보다 훨씬 안정적입니다. 단기 수익을 노리는 투자가 아니라 5년, 10년 후를 바라보는 투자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줍니다. 셋째, 예측이 아니라 관리가 중요합니다. 누구도 미래를 맞출 수 없습니다. 상승장도 하락장도 언제 올지 정확히 맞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분산하고 현금을 일정 부분 유지하고 투자 목적과 기간을 분명히 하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투자자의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평안입니다. 공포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믿음과 원칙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돈의 움직임에 감정이 흔들리는 사람은 절대 안정적인 투자를 이어갈 수 없습니다. 자산을 지키는 사람은 시장을 이기려 하지 않고 시장을 이용해 장기적 성장의 열매를 거두는 사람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삶의 기반을 지키고 다음 세대를 위해 건강한 경제 기반을 만드는 것이 진짜 투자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내용을 한 구절로 정리하면 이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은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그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잠언 21장 20절. 욕심이 삼켜버린 자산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혜롭게 쌓아 올린 자산은 여러분의 삶과 가정을 든든히 세워줄 것입니다. 지혜를 선택하고 원칙을 지키며 흔들림 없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